인아야, 재훈아, 할아버지가 목표 하나를 더 세웠다. 마라톤, 단축 마라톤 뛰려고 연습 중이다. 9월 1일 김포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는데 남들은 42.195km 또 22km 네, 할아버지는 10km를 뛰려고 지금 연습 중이다. 10km를 뛰기 위해서는 1시간 30분 이내에 10km를 완주해야 메달도 받고 합격증을 받는데, 그래서 지금 8월달 계속해서 마라톤 지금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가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고 있다. 힘들어서. 할아버지가 53살 먹었을 때 5km를 뛰었는데 그때 딱 죽는 줄 알았거든. 근데 할아버지 69, en 69 quiero correr 10 kilómetros por 1 hora 30 minutos. Me va a apoyar, ¿no? Mi nieta. Así que, abuelo, no pierde siempre, nunca mi objetivo de mi vida. Voy a seguir, seguir, seguir luchando. 박수 보내주라. 응원해라. 그래서 할아버지가 요즘 전화를 통 못했다. Chao, mi querida, mi amor, nieta. Chao.